아, 집 짓고 이제 아래쪽 내리긴 하는데 아직 도, 도달할 정도는 안 되고.
응?
아칼리 상태 쉐시고
죽겠는데.
죽긴 하겠다.
아, 이거 그냥 해버리네.
상경 탑가?
그러면은 나 올릴게.
야?
음, 우리 전령하자, 전령하자.
뭐야 이거? 이거 미드 보나 본데? 바이가? 명훈이 내 뒤 붙어봐.
바이 아, 아직 노공일 거야.
네.
어, 이거 나 갖고 쭉.
어,
아, 공 돌구나.
가고 있긴 한데.
중, 갔나?
아우 까비. 아, 상대가 좀 빨랐다.
이러면 대충 전령 주자.
좀.
죽을 게 아니야.
요원이 그거 지우고 여기다 와드 해봐. 종욱이 이제 미드 가라.
응, 응.
내가 bottom 갈게.
응?
원딜 스펠 그 풀 돌아요? 아까 아래 썼나?
근데 이번에
안 썼어. 얘 지금 정화, 정화
안 썼어. 원딜은 안 썼어.
이번
레이브
있을 거야.
용 이번 용 무조건 우리 거야.
미드.
창경 그 라인 밀고 붙어야 돼요.
어.
바이 노공.
이게 이래네.
상대 바이랑 아칼리 노궁이야. 지금 칠 거야.
여기까지 붙어줄게. 어.
내려갈게.
라데서 먼저 쳐줘.
음. 여기 숨어있으면 핑. 이거 쳐줘.
쳐줘, 쳐.
붙여, 붙여.
바위 왔다.
여기 와드.
지나간다.
지금 종욱이 조심하고.
응?
얘네 전령으로 올리겠다.
이거 bottom dive 되나?
음, top 주고 bottom 해야 될 종욱이는 미드에 있어.
어.
걔 월식
어, 나 그냥 미드에 있을게.
묘은이 오지 마, 묘은이 오지 마.
하나 있거든?
어.
어?
다음 웨이브 때 해야 될 듯?
창기 형 또 같이 하자.
어. 이거 묘은이 미드가.
아니, 미혼이도 와줘.
아, 오케이.
다 같이 해, 그냥 이거. 이거 솔직히 다이브 힘들어서.
지금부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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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잠깐만, 잠깐만. 아예 라인 집어넣고 하지?
다음 라인 때요?
아예, 아예, 요 라인 집어넣고. 다음, 어, 다음 라인 때.
음.
묘나 평,
먼저 할게.
묘은이 먼저, 묘은이 먼저 Q 채, Q, Q해, Q.
내가 일단 탱 해줄게. 내가 탱 해줄게. 해봐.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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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내가 탱하고 있어. 나와.
미드 안 보인다.
어, 어, 이거 탑 깨고 다시 하자.
미드 안 보여.
탑, 탑부터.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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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응?
아칼리도 노궁일 순 있어.
빼. 어, 빼자, 빼자, 빼자. 형 빼야 돼, 궁으로. 궁 없어? 아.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잘 뺐다.
나이스.
바야, 미드 조심.
미드 조심, 미드 조심. 음, 잘 한번 볼까?
응, 뺄게.
끝, 끝.
딱 갈게.
내 조심, 어.
나 이제 집 갈게.
환경 일단 텔은 아껴봐.
응.
환경 미드 텔, 미드 텔. 그냥 타줘, 타줘.
어.
나이스.
위쪽 잡을까, 시야?
잠깐만, 어, 어, 이쪽으로 하자.
동욱이 가는 동안만 형이 라인 좀 서줘.
응.
응.
그리고 형 그 늦지 않게 탁 가면 돼.
옥종이 달려갑니다요. 불알 떨어지게.
맞으면 될 듯. 갈게.
어, 나,
음, 윗개만 탈게요. 여기 시 한 번만 잡을게. 여기 핑 하나만 해줄래?
나 닭골 먹고 집 갈게.
아,
이거 지울게.
음, 지우고. Thank you. 어우, 좋다, 좋네.
상대 좀 씨씨는 많다.
여기까지 지우지, 저거.
응.
여기 핑, 이거 핑 하나 못 지우고. 끝, 끝, 끝. 형 조심해.
아,
이거 상경 조심해, 상경.
안 보인다, 애들.
아칼리랑 나랑 bottom이고 아칼리도 노텔.
너 지금 근데 뭐, 나 바위를 좀 찾, 찾아야겠다.
이렇게 없네. 응.
빨리 bottom.
묘훈이 와드 위쪽에 다 받고 집 한 번 갔다 올래?
응.
아칼리 우리 블- 레드 쪽.
음.
이거 바이 bottom 쪽인가 보다.
여기 와드, 여기 와드 하나씩. 형 다음 라인까지 우리 미드 와야 돼, 미드 와야 돼.
묘운이 거기다 대충 와드 받고 나한테 붙어줘.
이번에 미드 얘네 세게 한다.
나 붙어줄게요.
내려갈게.
미드부터 줄게. 어, 미드 와줘. 미드 이번에, 이번에
바이 미드 설 전령 풀었어.
살짝 먼데.
옆에 있으니까 이거 어느 정도 싸울게. 앞에서 전령 막아보자.
어, 아니면 어, 사이 다시 가자.
나 bottom 갈게.
집 갔다 와, 매운이 집 갔다 와.
집 갔다 올게.
어.
응.
형 조심해야 돼, 여기. 핑 하나 해줄게. 다시 미드 와.
아니,
얘네 레네 궁 썼다.
뭐야 얘? 레는 누구?
이거 그냥 bottom 강제 다이브 하려고 나온다. 그럼 붙어.
응.
나 top.
음.
우리 top 텔 없어서 좀 안전하게 해야 돼.
방금 그라인하고 집 가자.
응.
이쪽까지 와드 넣어줄게.
왜 이렇게 춥냐?
나는 천천히 할게. 그냥 미드 받으면서.
명훈아 천천히 가봐.
네.
아직 가지마.
아래쪽 여기까지 시야 쭉 돌아줄게. 기다려봐.
응.
나 조금만 기다리면 줘.
나도 나도 bottom
응.
명훈이 기다렸다가 어, 어, 다 같이
뒤로 살짝 가볼게.
음.
보자. 어, 우리 다 같이 아랫게 보자. 명훈이 이제 가.
네.
난 어차피 미드 못 나가니까 그냥 집 갈게.
음.
어.
아, 이거 이러면 나, 이러면 바꿔 가야겠다.
내가 어떻게.
응.
명훈아 지금 가서 좀 깊게 와야 해봐.
형 아래 bottom
네.
요네 나 따라와.
응.
우리 여기 싸움 낼, 낼 거야.